안녕하십니까. 주식시장의 큰 방향을 제시해드리는 러펀드의 증시 토크입니다. 자, 지난 6월 이후 주식시장이 마치 사면초가에 빠져있는 듯한 그러한 흐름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하반기의 첫 거래일인 7월 첫날도 그런 부담스러운 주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 마치 그 초한지에 초나라 군사들이 한나라 군사에 휩싸여서 초나라 노래소리를 들으면서 공황심리에 빠진 그 사면초가 상황이 최근에 주식시장에서 계속 거의 연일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이런 어려운 시장 과연 언제 정도 되었을 때 안정을 찾을 수 있을까? 이제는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생각해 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최근에 보게 되면은 악재들만 계속 주변에 계속 쌓여 있죠. 그러다 보니까 악재 주식시장이 이렇게 뺑 둘러싸여 있는 그러한 형국으로 지금 주식시장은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부정적인 악재들, 나쁜 이야기들, 수급의 불안한 요소들, 이러한 것들이 계속 반복해서 이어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시장 심리 또한 크게 위축되는 게 사실입니다. 자, 주가 지수만 보더라도요. 지난 1월에 2600포인트 고지 찍은 다음에 오늘 2300포인트를 또다시 위협할 정도로 하락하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자, 300포인트 이상 하락한 주가 지수다 보니까 투자 심리가 녹록한 수준은 절대 아닐 겁니다. 자, 그리고 스몰캡 같은 경우에는 6월 내내 그 무거운 증시 흐름이 이어져 왔습니다. 자, 지금 현 시점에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자면요. 주식시장 주변을 감싸고 있는 악재들 무엇이 있을까 생각해보면 전반적으로 우호적인 재료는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최근에 보게 되면은 이제 MSCI 이머징 지수에 중국 A 증시가 편입되는 그러한 이슈가 몇 개월 전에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 가지고 일정 부분 증시에 부담을 주기도 했었고요. 그뿐만 아니라 외국인들이 올해만 3조 7천억이라는 제법 큰 규모의 매도세를 보이면서 주가 지수가 흔들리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여기에 그래도 외국인들이 매도하면은 좀 사주고 했었던 과거의 국민연금이 올해는 좀 보수적인 매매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국민연금을 중심으로 한 연기금의 매매는 올해 초 이후 매수를 보인 듯 했지만 최근 들어서는 좀 눈치를 보는 그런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나 국민연금 같은 경우 국내 주식 비중을 축소한다는 계획이 있다 보니 공격적으로 매수세에 뛰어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국내 주식형 펀드도 답보 상태고 자금 흐름이 답보 상태다 보니까 투신권의 수급도 긍정적이진 않죠. 그리고 지난달에는 그동안 누적되었던 신용융자 물량들이 마진콜이 발생하면서 강제 청산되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난달 중순 이후부터 해서는 스몰캡의 하락이 좀 심하게 그렇게 나타나기도 했었고요. 그 결과로 인해서 주가 차트, 코스닥 시장, 코스피 종합주가지수 모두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이 낮아지는 그러한 흐름이 나타나면서 지금 아주 불안한 그러한 시장 흐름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자, 이 재료들은 다 악재고 좋은 소식은 없습니다. 여기 더 굵직한 재료들이 있죠. 미국의 무역전쟁, 그리고 미국의 금리 인상, 큰 악재들, 수급의 불안, 이러한 것들이 모두 주식시장의 사면을 둘러싸고 이중 삼겹으로 둘러싸가지고 시장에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런 사면초가 증시 상황에서는 가장 경계해야 될 것이 바로 공황심리입니다. 투자 심리가 불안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불안한 심리가 투자 심리를 장악해서 이도 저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러한 심각한 투자 심리 상황에 빠지게 되면요, 냉정을 잃고 매우 감정적인 투자 심리 상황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아마 요즘 주식시장이 빠졌다는 이유만으로 투매하는 그러한 투자자분들 점점 늘어나고 계실 겁니다. 자, 신용물량, 그 때문에 벌어지고 있는 스몰캡 약세가 가장 큰 대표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요, 이제 어느 정도 기간 후에 이러한 부담은 줄어들 것인가? 자, 그러기에는 하루가 마치 한 달처럼 느껴지고 일주일이 1년처럼 느껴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투자 심리 관점에서는 힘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더라도요, 서서히 시장은 악재가 시간이 흘러갈수록 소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일단 스몰캡을 억눌렀던 신용융자 물량 같은 경우에는요, 지난달 중순이부터 지난달 말까지 큰 물량은 일단락 되었기 때문에 어떤 신용 물량에 의한 마진콜, 그에 따른 스몰캡의 급락은 중요한 고비를 넘어갔다라고 그렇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국민연금이나 연기금 같은 경우에는 자산배분 전략으로 운용이 되는데, 주식시장이 하락하면 하락할수록 주식 비중이 낮아지기 때문에 안전자산을 빼와서 주식을 사야 됩니다. 그렇다면은 자연스럽게 아예 정체 자체도 보이지 않았던 연기금의 수급이 조금은 저가 매수하는 모습들이 주가 지수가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그 정체를 다시 보이게 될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흐름을 생각해 본다면요, 약간은 생각보다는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할 수는 있습니다. 대신에 점점 그 심각한 상황은 아주 중요한 고비를 넘고 일단락 되어가고 있다라는 데 의의를 둘 수 있겠습니다. 대신에 마음에 좀 시간적인 여유를 가지실 필요가 있겠고요. 대략 이달 중순까지는 마음의 각오를 충분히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대외적 악재 같은 경우에는요, 시간보다는 좀 중요한 어떤 결정적인 포인트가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무역전쟁 이슈 같은 경우에는 약간은 시간보다는 미국과 중국 간의 힘겨루기 과정에서 서로 화해하는 듯한 그러한 모습이 조금이라도 나와줬을 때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서로 알력 싸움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은 시간이 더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금리 부분 같은 경우에도 보게 되면요, 미국이 올해 일단 두 번 금리 인상했고 두 번 더 금리 인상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매파적 성향이 지금 매우 강한데요. 요게 좀 줄어들려면은 미국 증시가 좀 하락해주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야 됩니다. 약간은 조건부의 그러한 상황이 필요하기 때문에 대외적인 악재가 호재로 돌아서기에는 약간은 더 시간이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국내적인 부분은 일단은 한 7월 중순 정도는 어떤 큰 부담에서 일단락 되지 않을까 싶고요. 대외적인 큰 악재는 약간은 조금 더 우리가 마음의 각오를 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는요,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앞서 언급드린 대로 악재 자체보다도 투자 심리가 극단적으로 치달으면서 공황 심리에 빠지게 되는 것을 우리가 경계해야 됩니다. 자, 초한지에서 사면초가 상황에서 초나라군이 무너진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군대 기강이 아니라 공황 심리에 빠졌기 때문입니다. 자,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악재가 시장을 둘러싸고 계속 나쁜 이야기만 계속 읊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그 노랫소리에 휘둘려서 공황 심리에 빠지게 될 경우에는요, 어떤 냉정한 투자 판단을 하지 못하고 감정적인 투자 판단을 하게 되면서 원치 않은 그런 투자 결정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요, 과거에도 계속 반복되어 왔습니다. 자, 2015년 여름 이후 약세장 때도 그러했고, 2014년 가을에 있었던 조정장 때도 그러했고요. 2013년 6월 버냉키 쇼크 때도 투자자들은 냉정을 잃었습니다. 2012년 봄 때 잠깐 빠질 때도 그러했고요. 2011년 8월에 여름 유럽 위기 때도 투자자들은 공황 심리에 빠져서 내가 어떤 좋은 투자 원칙을 만들었다 하더라도 그거를 다 포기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 정말 힘든 그런 시기였습니다만 그때 당시 투자 원칙을 지켰던 분들은 2009년에 투자 기회를 본인 것으로 만들었고요. 반대로 2008년 금융위기 때 공황 심리에 빠져서 이도저도 아니고 다 포기해버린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2009년에 상승장을 그냥 쳐다보기만 했을 뿐입니다. 그 이외에도 여러 가지 경우들은 많았습니다. 자, 중요한 것. 자, 하반기를 맞이한 지금 7월 첫 거래일, 오늘도 투자 심리를 또다시 시험하는 사면초가가 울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계속 강조드립니다만, 투자 심리를 흔드는 악재의 메아리에 너무 흔들리지 마시고요. 본인이 사용하시는 투자 원칙, 본인이 사용하시는 투자 전략, 본인이 사용하시는 자산 배분 전략, 그것을 여러분들께서 꼭 지키고 있는지 그거를 다시 한번 어려운 시기인 지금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증시토크 어려운 상황입니다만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힘내시고 내일부터라도 다시 시장이 힘을 내어주길 바라면서, 자, 시청자님들도 큰 힘 얻으시기 바랍니다. 자, 항상 강조드립니다만 좋아요와 구독하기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